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력 2월 5일 물때는 11물때입니다. 자, 여기서부터 첫 경매 시작하는데 오늘은 여기다가 저기 생선 진열을 하지 않았네요. 보시면 안강망어선 9척 2780상자예요. 오늘 경매는 뭐 1시간 한 반 정도 진행되고 마감되겠습니다.
그러면 저 오늘 저 16달 동갑.
자, 주로 참돔을 잡아갖고요. 딱 보시면 그 다음에 병어 소량, 쥐치, 아귀, 갈치, 갑오징어 소량. 이쪽도 보실까요? 이렇고 참돔하고 병어하고 가자미, 백조기입니다. 그 다음에 아구, 그리고 한 척은 요건 붉은메기를 좀 잡았겠네요. 근데 전체적으로 양이 많이 안 되니까 가격이 좀 비싼 편이에요. 잡어는 뭐 장어랑 농어, 눈볼대, 그 다음에 자랭이하고 이건 참돔이고요. 안녕하세요. 이쪽도 참돔. 오늘은 딱 보면 전체적으로 갈치는 별로 있도 없고, 갈치만 두세 상자 그게 끝이고, 주로 참돔입니다. 그리고 자랭이 병어하고 백조기. 이거 진짜 참돔 쬐깐하지라. 요것이 어제 경매 한 상자에 4만원에서 뭐 5만원, 6만원, 좀 살짝 굵은 씨앗이 섞이면 그런 차이가 있고, 백조기는 어제 경매가가 7만원 한 상자에, 요것이 우씨알은 크고 속씨알은 작아요. 이렇게 7, 8만원 했었습니다. 그리고 씨앗 좀 뒤집어 굵으면 한 9만원까지 가고 그랬어요. 자랭이, 작은 병어를 자랭이라는데, 요거 쬐까는 것은 한 상자에 4만원 왔다 갔다. 그래서 조금 살짝 큰 것들은 9만원 왔다 갔다 해요. 전체적인 모습입니다. 자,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이따 뵐게요.